안녕하세요, 형님.
네, 반갑습니다.
저희 너무 오랜만에,
피디님이 좀 건강상 문제가 있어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laughs> 요즘 그 초보자 시리즈 너무 인기가 좋아가지고,
생각보다 반응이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많이 기다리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편하게 이제 말씀드리는 건데 그거에 대해서 만족도가 좀 괜찮으신 것 같아요.
예.
막 전화도 오고 막 하더라고요.
어, 아, 진짜요?
예.
어, 최근에 뭐 전화 사십 분이나 <laughs> 했다고.
전화 와가지고 막 아, 너무 초보자한테 잘 알아들을 수 있게 설명을 잘해준다.
예. 어, 네.
회원들한테 이제 말하듯이 한 거니까 좀 그럴 수도 있죠.
네. 어, 반응이 좋아서 다행입니다. <laughs> 네.
네, 그러니까요.
네. 오늘은 어떤 걸 준비했냐면 초보자들 식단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궁금해할 만한 질문들을 그냥 저도 초보이기 때문에 질문을 막 뽑아왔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네, 네. 음, 음, 음.
그래서 형님이 그냥 편하게 화끈하게 말씀해 주시면 <laughs> 헬스장 나오시는 분들이 이제 두 가지 유형이 있잖아요.
예, 예. 네.
살 빼기 위해서 오는 분, 근력 운동을 하기 위해서 오는 사람들이 있는데 근성장이랑 다이어트란 게 유형별로 식단하는 방법이 좀 다른가요?
음. 어차피 깨끗한 음식을 많이 먹냐, 좀 적게 먹냐, 요 차이예요.
어, 음, 네.
먹어야 할 종류? 이런 거는 똑같으니까.
아, 다이어트 목적으로 하러 온 사람들은 보통 뭐 어떤 식으로 짜주세요?
다이어트라는 거는 저탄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저탄에 이제 고단백을 할 수밖에 없죠.
어, 어, 네,
탄수화물 많이 먹게 되면은 아무래도 다이어트 하는 게 좀 늦죠.
어,
단백질 위주의 식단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음,
아니면 이제 탄수화물을 이제 언제 먹냐, 이게 좀 중요하죠. 언제 먹냐.
아,
다이어트가 목적이면은 좀 적게 먹으면 운동할 때 에너지 소모를 빨리 하니까 오히려 이제 지방을 갖다 많이 써요.
어,
그리고 운동 끝나고 탄수화물을 좀 제 필요한 만큼 넣고 이렇게 하는 게 지방이 좀 덜 쌓입니다.
어, 네,
끝나고 이제 내가 에너지 소모를 다 했기 때문에 탄수화물을 그때 좀 넉넉하게 드시고, 운동 전에는 오히려 다이어트 할 때는 탄수화물을 최대한 적게 먹는 게 지방을 빼는 데는 가장 효과적이에요.
어, 어, 아,
그래서 우리가 공복 운동을 하잖아. 에너지가 이제 다 써지니까 이제 글리코겐이 없는 상태에서 이제 운동을 하면은 지방을 갖다가 끌어다가 에너지로 쓰는 거야.
아, 음,
그래서 간단하게 생각하면 돼요.
음,
탄수화물 굶고 운동하고, 운동 끝나고 좀 에너지를 다시 채우고, 그래야지 활동을 하니까 그렇게 하는 게 가장 좋죠.
어, 어, 그럼 다 근성장을 목표로 하는 사람들은 어떤 식으로 식단을 하는 게 좋나요?
근데 어차피 이제 근성장을 이루면은 이제 운동을 안 하는 사람들이 근육을 늘리는 작업을 하면은 어느 정도의 지방은 빠지게 돼 있어요.
먹어야 되면, 예, 예,
이제 대사율 자체가 올라가기 때문에 식단을 하게 되면은 그걸 먹기 위해서 우리 운동할 때 필요한 영양소를 섭취를 하면 그걸 먹으니까 그만큼 좀 배가 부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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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래서 다른 음식들을 많이 덜 먹게 돼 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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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죠.
배가 부르니까. 그래도 일단 식단을 하면은 모든 게 이제 다 되는 거죠.
어,
많이 먹어도 살은 빠지게 돼 있어요.
어, 어찌됐든 특별히 근성장과 다이어트 유형별로 뭐 식단이 크게 다르진 않고,
식단을 하면. 크게 다르지 않아요. 다이어트 할 때든 근육을 불릴 때든 크게 다르진 않은데, 여기서 다이어트를 할 때는 탄수화물 양을 줄이면 되는 거고, 뭐 다이어트를 안 하고 나는 체중을 더 불리고 싶어 그러면은 탄수화물 양을 늘리면 되는 거고, 단백질 양은 어느 정도 딱 정해놓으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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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이어트 할 때든 근육 양을 늘릴 때든 벌크업을 할 때든 그 단백질 양이 얼만큼 먹어야 되냐 사람들이 헷갈리잖아요.
음, 어, 음, 음,
그거를 이제 일반인들 기준으로 생각을 했을 때는 그냥 한 번 먹을 때 닭가슴 한 조각이면 돼요. 근육량을 많이 늘리고 싶다. 그럼 두 조각 먹으면 돼.
어, 아,
끼니당. 그러면은 이제 돼요. 이제 요거를 자기 체중에 계산을 하려고 그러면 이제 머리가 아파져요.
아,
그리고 머리가 아파지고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이제 포기를 해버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주 단순하게 생각하면 돼요.
아,
기본적으로 단백질을 막 매스컴에서 어디서든 막 자기 체중 곱하기 뭐 몇 그램을 해갖고 그걸 언제 계산하고 있을 거예요.
음,
그리고 똑같은 체중이라도 근육량이 많은 사람이 있고 적은 사람이 있어요.
네, 음,
이게 몸무게로 계산하는 것도 맞지가 않아, 사실은.
음,
그래서 이제 나는 다이어트를 하거나 일반인 기준으로 생각하면은 그냥 끼니당 닭가슴 한 조각씩만 먹어도 충분하다.
음, 네, 음, 음, 네, 음, 음,
아니면 계란 온란으로 하면은 한 세 개 정도, 노른자까지 세 개 정도. 노른자를 보통 버리고 흰자만 먹잖아요.
어, 네네.
그러면은 아까워.
아, <laughs> 아, 그렇구나, 네, 네네.
그러니까 그냥 세 개 드시면 돼. 그, 그러면 이제 닭가슴 한 조각이라고 생각하면 돼.
어, 그렇구나.
그 안에 지방 있고 이런 거 상관없어요. 지방을 무서워할 필요는 없어요, 다이어트 할 때.
어, 어, 아, 자주 먹어야 근성장에 좋던데 맞을까요?
그렇죠.
네,
왜냐면은 사람들이 한 번에 먹을 수 있는 양이 한정이 돼 있기 때문에 보통 한 번 먹을 때 충분히 먹으면은 꼭 자주 안 먹어도 되는데 그렇게 하기 힘들단 말이에요.
어, 네네.
그래서 간식식으로 뭐 계란 한 두세 개라든지 자기가 좋아하는 거 간식으로 그냥 중간에 하나 넣어주면 완전히 도움이 많이 되죠.
네, 네. 음, 음,
일반인들은 가장 접근하기 좋은 게 닭가슴살을 들고 다니면서 먹는 건 좀 부담스러워요.
음, 음, 어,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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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삶은 계란 같은 거 한 두 개만 먹어도 중간 간식으로 먹어도 도움이 많이 되죠. 세 끼를 먹어도 상관없어요. 근데 모든 식사에 단백질이 포함이 돼 있어야 돼. 그게 중요해.
아, 그게 중- 일상, 네, 네,
두 끼를 먹든 세 끼를 먹든 네 끼를 먹든 식단에 무조건 단백질이 포함이 돼 있으면 근성장은 이제 빨라지죠.
어, 운동 전에 식사를 해야 될지, 운동 후에 식사를 해야 될지.
직전에는 당연히 안 하는 게 좋죠. 소화가 안 돼요.
음,
우리가 이제 소화하는데 에너지를 쓰기 때문에 에너지는 이제 운동할 때는 근육을 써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소화도 안 되고, 어차피 공복 상태에서 운동하는 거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고, 대신에 힘을, 스태미나 힘을 쓰는 데는 이제 약간 불리한 게 있겠죠.
네네, 음, 네네, 음,
운동 후에는 무조건 드셔야 돼요. 이제 에너지를 채워줘야 되니까, 단백질을 채워줘야 근육이 자라니까.
음, 음,
운동 후에 식사가 가장 중요하고, 운동 전에 안 먹어도 나는 운동하는데 지장 없다 그러면 안 드셔도 되고, 안 먹으면 운동을 못 하겠다 그러면 간단히라도 드셔야 됩니다.
음, 음, 간단히 먹는 건데 뭐 탄수화물을 좀 넣어야, 넣어줘야 되는 건가요?
뭐 음료수를 드셔도 되고, 운동을 바로 쓸 거잖아요.
아, 아,
먹고 바로 운동해야 되면 음료수 같은 거 괜찮아요.
어,
실질적으로 에너지 같은 경우는 이제 음료수면 당, 단 거 먹고 이렇게 하는 게 좋죠.
어, 어,
단백질 쉐이크 이런 거는 미리 좀 운동하기 한 1시간 정도 전에 드실 수 있으면 드시고, 네.
음, 단백질은 살이 안 찌나요?
살이 안 찐다고 생각하면 돼요. 우리가 이제 탄수화물은 몸에 저장돼 있다가 안 쓰면 살, 살로 되잖아요.
아,
근데 단백질 같은 경우는 근육의 원료잖아요.
어, 음,
그래서 잘 살이 안 찌죠. 네. 아주 막 결핍된 상황 아닌 이상은 단백질을 먹으면 살이 안 쪄요.
음, 음,
살이 빠지게 돼 있어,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내가 진짜 단백질을 사람들이 계속 많이 먹잖아요.
네네.
단백질만 아무리 많이 먹어도 살이 빠지게 돼 있어요.
음, 음, 식단에 과일은 괜찮을까요?
에너지를 쓰니까. 음, 살이 찌는데 과일을 먹는 게 낫지, 과일을 안 먹으면 도대체 뭐를 먹을까요? 피자를 먹을까요? 햄버거를 먹을까요? 이렇게 과일이 아무리 살찐다 해도 과일에 좋은 영양소가 아무래도 많기 때문에 우리가 뭐 단백질하고 그런 것만으로 비타민이나 막 이런 거를 채우긴 힘들거든요.
<laughs> 어, 어,
단백질 먹을 때 과일 같이 먹으면 또 잘 넘어가잖아. 그걸 같이 먹으면 좋아요.
음, 어, 아, 어,
그리고 이제 에너지 보충도 되고. 탄수화물은 예를 들면 내가 단순하게 생각하는 게 좋아. 과일이면 과일, 뭐 고구마면 고구마, 밥이면 밥.
네,
탄수화물을 이렇게 한 가지로 가면 오히려 식단 구성하는데, 그리고 에너지 채우고 이제 그러는데 아주 좋아요.
음, 음,
저는 이제 과일이다 그러면 과일하고 단백질 이렇게 먹는 걸 추천드리고, 만약 밥이다 그럼 밥하고 단백질, 뭐 반찬 같은 건 있어도 상관없고, 그냥 탄수화물을 단순하게 해야 돼.
어, 어, 어,
밥 먹고 단백질 먹고 후식으로 과일 먹고 이런 거는 조절하기 좀 힘들거든요.
음, 아,
그렇게 하면 오히려 식단 구성이 편해요. 내가 아침에 사과 하나, 계란 두 개 이렇게 하면 단순하잖아.
음, 음,
탄수화물, 단백질 딱 이렇게 가면 돼요. 단순하게 가는 게 내가 뭘 먹었지 막 이렇게 계산하기도 편하고.
살 빼기 좋은 탄수화물을 추천해 준다면?
이제 아침에는 느린 탄수화물이 좋고요.
네.
현미밥이나 오트밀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느린 탄수화물이죠.
왜 느린 탄수화물이라고 해요?
흡수가 느리니까.
아, 네.
탄수화물을 먹으면은 혈당이 딱 올라갔다가 쌀밥같이, 쌀밥이나 빵 이런 거는 빨리 혈당이 올라갔다가 빨리 떨어져.
어, 네. 어,
그러면 이제 힘이 팍 떨어져요.
아,
무기력하거나 힘이 팍 갑자기 배고프고 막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예를 들면 운동 전에 운동하다가 힘이 팍 떨어져 버려. 그러면 안 되잖아.
아,
그러니까는 느린 탄수화물 느리게 올라오고 느리게 떨어져요. 운동 끝나고는 빠른 탄수화물이죠. 빨리 보충을 해줘야 되니까.
음,
그래서 운동 끝나고는 쌀밥, 만약에 밥으로 따지면 운동 전에 아침에 뭐 내가 점심에 운동한다 그러면 아침에 만약에 먹은다 그러면 현미밥, 이게 좋아요.
어, 어, 음, 아무나.
이게 뭐 번거롭다 그러면 그냥 아무거나 드시면 돼. 그리고 이제 힘이 떨어지면 이제 운동하다 힘이 떨어지면 그냥 정신력으로 하는 거야.
네.
<laughs>
<laughs> 식단을 하나 짜주실 만한 게 있을까요?
뭐 아침에 사과나 계란 세 개, 점심은 회사에서 그냥 밥 먹어.
또, 네. 사과 하나.
회사 끝나고 보통 운동하잖아요.
네.
근데 그때 이제 보충제를 하나 타먹어. 운동 오기 전에 보충제를 하나 타먹고 운동 가서 운동을 한 다음에 운동 끝나고 밥에 이제 뭐 단백질 먹고 싶은 거, 닭가슴이나 계란이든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네.
생선이든 같이 먹고 그냥 반찬에 이렇게 먹, 먹고. 탄수화물, 단백질 오 대 오. 우리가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 밥 한 공기잖아요.
네.
이백 그램이야. 닭가슴으로 그냥 이백 그램 두 조각. 근데 이게 쉽지 않아, 먹는 게. 근데 근성장을 위해서 이제 체적을 물어보니까 이제 이 정도 먹으면 최고 빨리 좋아져.
어,
이 이상 먹을 필요도 없고, 뭐 새끼 세 번만 쭉 먹는다 그러면 금방 좋아져.
네.
그리고 여기서 또 배가 고파 그러면 네 번 먹으면 돼.
네.
오 대 오가 가장 근성장인데, 탄수화물 너무 적어도 근성장에는 좀 방해가 되죠. 왜냐면은 힘이 약해. 단순히 이제 생각했을 때 힘을 잘 쓰기 위해서 먹는 거야.
음, 음, 시원시.
탄수화물은 딱 정해줘. 딱 정해줄게.
어, 예, 예, 정해주세요. <laughs> 마른 비만들은 식단을 어떻게 하는 게 좋게요?
일단 마른 비만, 일단 운동을 해야 돼.
일단 운동하면은 도움이 되고, 이제 아까 식단은 똑같아요.
아, 아, 네.
아까 말한 것 같이 단백질이 없으면 근육량이 늘어야, 마른 분들은 그냥 근육량이 늘면 배는 빠지게 돼 있어요. 이게 마른 비만이라는 소리는 내 몸에 근육량이 부족하다는 소리예요. 등치가 크지 않지만 배는 나온다. 그건 이제 대사가 늦다.
아,
그 대사가 느린 이유는 내 몸의 근육량이 적다. 이렇게 생각하면 근육량을 늘리면 그건 해결이 되는 거거든요.
음,
근육량이 늘릴 수 있는 방법은 근력 운동하고 단백질을 운동한 다음에 넣어주고, 이러면 이제 해결이 되는 거예요.
음, 음.
일단 운동을 안 하니까 <laughs> 마른 비만이 되는 거지. 근대가 돼야 되는데 마른 비만은 조금 그렇지.
잘 못 챙겨 먹는 사람에게 추천하는 방법은?
둘 중에 하나잖아요.
네.
너무 바쁘거나 아니면 게으르거나.
음, <laughs> 맞네.
그죠? 네, 둘, 둘 중에 하나니까 그냥 그 보충제를 차라리 드세요.
팩트네, 팩트. 어,
어차피 해먹으라 해도 안 해먹을 거잖아. <laughs> 중간에 보충제 먹고 이제 운동 끝나고 한 끼만 신경을 써.
아, 아,
그렇게만 해도 조, 훨씬 도움이 되죠.
음.
단백질 보충제 탱크콥스로다가.
아. <laughs> 보통 섭취할 때 막, 막 맛있게 먹으려고 뿌려 먹잖아요. 그런 거는 괜, 괜찮나요?
예, 당연하죠. 이제 말 그대로 소금도 이제 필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반찬을 먹을 거야.
어, 예.
어느 정도가 맞냐면 이것도 딱 정해줄게. 내가 닭가슴하고 밥만 먹을 거야.
아, 예.
이러면 간을 해야 돼. 먹었을 때 소금이든 뭐든 양념을 했을 때 너무 짜고 나면 자기가 먹을 만큼 간을 하면 돼요.
어,
근데 내가 반찬 막 김치랑 반찬하고 같이 먹을 거야.
아, 예.
그럼 간 하지 마 그냥.
아,
그리고 이거 먹고 김치 같이 먹으면은 자동으로 나트륨이 들어오면 딱 그 정도가 적당해.
어, 예. 어, 아,
내가 잘 넘어가는 정도면 내가 필요한 정도예요. 몸에서 필요하면은 땡기게 돼 있어.
아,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먹으면 돼.
본능에 맡겨라.
본능에 맡겨요, 그거는. 조금 우려되는 거는 어떤 닭가슴살들은 맛을 내기 위해서 좀 단, 설탕을 넣는 경우가 있어. 그것만 좀 피해, 피하면 돼. 설탕이 너무 들어, 많이 들어가 있으면 그거는 조금 그러니까 그냥 아무거나 드셔도 돼요. 근데 어차피 그거라도 챙겨 먹으면 돼.
아,
그냥 뭐 시중에 파는 거 드셔도 돼요.
어, 어.
양념된 거 드셔도 돼요.
단백질 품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어떤 걸 추천해 주시는지.
저는 이제 식단할 때는 모든 걸 하루에 다 다르게 먹거든요. 추천해 주는 거는 생선인데 생선은 해 먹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집에서 뭐 밤에 집에서 먹을 때는 생선이나 닭가슴살, 생선 닭가슴살 이렇게 잘라가지고 양파 뭐 아무 야채랑 그냥 후라이팬에 볶아.
네. 어, 아, 예.
그래서 간 살짝 하고 이렇게 해갖고 드셔야지 그나마 야채 섭취가 되는 거죠.
아, 예. 아,
그래서 변비도 안 걸리고. 그렇게 먹는 걸 나는 추천, 집에서 먹을 때는 그렇게 먹는 걸 추천드리고, 뭐 그냥 간단히 빨리 먹어야 돼요.
어, 음,
삶은 계란이나 아니면 스크램블이나 이런 거 아침에 보통 그걸 해서 추천드리고, 고등어를 먹어도 되고 삼치를 먹어도 되고 뭐 틸라피아를 먹어도 되고 아무거나 등푸른 생선이든 흰살 생선이든 상관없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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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아, 식품, 아, 두부.
두부 있잖아, 두부. 어 그래, 오징어, 뭐 새우, 문어, 뭐 아무거나 먹어도 돼.
어, 아, 그렇구나.
해산물은 다 괜찮아.
아, 해산물 다 괜찮아. 초보자들 식단에 대해서 얘기해봤는데 마지막으로 식단 요렇게만 하면 된다 한마디만 좀 마지막으로 좀 정리 좀 해주시죠.
음, 음.
네네.
진짜 내가 삼 개월간 몸을 만들어야 된다. 보통 삼 개월이면 모든 지방 다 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몸을 더 불릴 수 있고.
어,
그러면은 딱 요렇게 하루에 네 끼를 먹어야 돼요. 예를 들면 밥 한 공기, 여자는 닭가슴 한 조각, 남자는 두 조각 이렇게 먹으면 돼.
네, 네,
이렇게 해갖고 세 번을 먹고 마지막 네 끼 때는 탄수화물을 먹지 말고 단백질하고 방울토마토, 그냥 토마토든 방울토마토든 토마토랑 아니면 오이 막 이런 거 야채 종류, 채소 종류를 하고 이제 계란 아니면 단백질 이렇게만 네 끼.
음, 네, 어, 예, 예, 음, 음, 어, 어,
그리고 두 조각이 많으면은 남자 같은 경우 내가 막 한 팔십 킬로그램 이하다 그러면 한 조각 반, 뭐 내가 팔십 킬로그램 이상이다, 막 칠십오 킬로그램가 넘는다 그러면 두 조각.
예, 어, 음,
그럼 몸을 이제 근육도 늘리면서 다이어트도 돼요.
네.
거기에 이제 보충제, 운동 후에 탱크콥스 더블유피아이나 <laughs> 올인원 프로틴을 먹으면 딱이야.
<laughs> 아, 아, 그렇구나.
그러면 다섯 개를 먹는 거야 하루에. 아니면 운동 끝나고 먹고 자기 전에 또 먹어. <laughs> 보통 운동 끝나고 두 끼를 먹어도 괜찮아요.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시간이 딸리면은 운동 끝나고 간단히 먹고 한 시간 정도 있다 또 먹고 이렇게 가요.
아, 진짜요?
음. 일단은 몸을 만들려면 식단에 대한 노력은 필요합니다.
음,
단백질을 추가하고 노력은 필요하고, 모르는 거 있으면 댓글 주시면 그걸로 해서 또 컨텐츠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